웨이브스, 지금이 기회? 주가 하락과 반등 분석. 안녕하세요. AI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웨이브스의 현재 주가는 2,510원으로 단기 이동평균선인 20일과 50일선 아래에 머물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량 변화를 보면 급락 이후 거래량이 소폭 증가한 모습입니다. 특히 2676원까지 반등 시도가 있었지만 저항선에 부딪혀 2504원까지 하락했습니다. 웨이브스의 현재 거래량은 97만 1854로 지난 급등 시기의 거래량에 비해 여전히 낮은 수준입니다. 현재 이동평균선과의 괴리율이 크므로 추가 반등이 나올 가능성을 주의해야 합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웨이브스의 RSI 값은 27.64로 과매도 구간에 진입한 상태입니다. 과거 웨이브스가 RSI 30 이하를 기록했을 때 반등이 발생한 사례가 많습니다. 지난 2개월간 유사한 RSI 수준에서 웨이브스는 평균 5에서 10% 반등한 기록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단기 저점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으므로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Stochastic Oscillator. 웨이브스의 stochastic 지표는 3.48로 극단적인 과매도 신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Stochastic이 5 이하를 기록한 이전 사례를 보면 웨이브스는 단기적으로 반등이 출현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번에도 비슷한 패턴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stochastic의 추가 반등 시점을 확인하면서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MACD와 신호선. 웨이브스의 MACD 값은 28.16이며 신호선은 23.66으로 하락 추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MACD 히스토그램 또한 음봉이 지속되며 하락 압력이 강함을 시사합니다. 다만 MACD와 신호선의 차이가 점차 좁혀지고 있어 하락 추세가 둔화될 가능성이 엿보입니다. 웨이브스의 추세 반전 여부는 MACD의 골든 크로스 여부를 주목해야 합니다. 볼린저 밴드. 웨이브스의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 하단에 위치한 2,505원 근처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입니다. 상단 저항선은 2,654원으로 하단을 이탈할 경우 추가 하락의 위험이 있지만 밴드 내에서 반등 시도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거 웨이브스가 하단선을 터치했을 때 반등한 사례가 많으므로 주가 움직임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웨이브스의 현재 주가는 피보나치 되돌림 100% 구간인 2,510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저점 구간이므로 추가 하락 여부가 결정될 수 있습니다. 만약 반등한다면 다음 저항선은 2,708원 61.8% 이며 하락 시 2,500원을 이탈하면 추가 하락 가능성이 커집니다. 과거 웨이브스는 주요 되돌림 수준에서 반등한 패턴을 보였기 때문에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웨이브스의 최근 1년간 고점은 3,029원이었고 저점은 현재 수준인 2,504원입니다. 평균 거래량은 100만 수준으로 현재 거래량은 여전히 부족합니다. 저점 구간에서 거래량이 급증하지 않는다면 하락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반등 시 주요 저항선은 2,769원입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웨이브스의 최근 3년 최고점은 3,029원이며 최저점은 현재 2,504원입니다. 장기적인 거래량 감소와 함께 주가 하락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다만 웨이브스가 주요 저항선을 여러 차례 테스트한 이력이 있어 반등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총평 웨이브스의 현재 주가는 2,510원으로 과매도 구간에 진입한 상태입니다. RSI, 스토캐스틱과 같은 기술적 지표들이 반등을 시사하고 있으나 거래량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볼린저 밴드 하단과 피보나치 되돌림 100% 구간이 겹치는 현재 위치는 중요한 지지선입니다. 웨이브스가 단기 반등을 위해서는 거래량 증가와 함께 주요 저항선인 2,708원 돌파 여부가 핵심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